어서오세요. 땅꾼TV입니다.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 넘버원 채널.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땅꾼TV 오늘의 부동산 매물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경북 울진군 온정면 소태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백암 관광특구 내에 위치한 매물로 주변에 관광시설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2차선 도로와 접한 두 개의 필지로 총 182평의 토지입니다. 제1종 일반주거지역, 지목은 학교용지이며 현재는 사용하지 않는 빈 토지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보건소, 하나로마트, 종합터미널, 우체국 등 생활시설들이 가까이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경사도 없이 평평한 토지로 주택, 식당, 상가주택 등 활용도가 높은 토지입니다. 두 개의 필지로 각각 82평, 100평이며 도로에서 안쪽으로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백암 관광특구는 1997년에 지정되어 매년 가족 단위의 여행객들이 많이 방문하고 있으며 동해바다, 백암산과도 가까워 등산, 온천, 바다 여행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지역 명소입니다. 평당 55만원의 저렴한 금액으로 투자용도로도 좋은 매물입니다.
매물에서 150m 거리에 있는 관광업소들 모습입니다. 현재 주변 개발이 진행 중에 있으며 동해선 철도 공사로 향후 더 많은 발전이 기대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빠른 거래가 예상되는 매물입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댓글이나 대표 전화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매물 촬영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땅꾼TV 총평. 경북 울진군 온정면 소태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관광특구 내에 위치한 저렴한 토지 매물로 주변에 관광지가 밀집해 있고 학교, 각종 관공서 등 생활시설이 가까이 있어 가치가 높은 매물입니다. 1종 일반주거지역으로 주택, 상가, 식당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며 투자용도로로 좋은 매물입니다. 현장에 방문해서 직접 확인 바랍니다. 빠른 업로드, 다양한 매물, 땅꾼TV 채널에서 바로 확인하세요. 매물 문의 또는 촬영 문의는 1566-5810으로 연락 바랍니다.